네, 지금 샤워기 쪽 온수 어, 배관 쪽에서 지금 누수가 누수 지점이 의심이 돼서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배관에 압력을 걸었는데 어, 이렇게 어, 배관에서 이제 터진 소리가 어, 육아, 육성으로 이렇게 들릴 만큼 굉장히 좀 크게 많이 터져 있습니다. 자, 이쪽 배관 이쪽 부분이 누수 어, 의심 지역이고요. 여기 부분 깨고 배관 수리, 어, 누수 위치를 정확하게 찾은 다음에 배관 수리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쪽이 왼, 왼쪽이 온수 배관, 그리고 오른쪽이 직수 냉수 배관인데 이쪽 온수 배관 쪽에서 어, 터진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
네, 여기 네, 네, 누수가 터진 부분은 이쪽 부분이고요. 자, 이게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크게 울려서 어, 많이 터졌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쪽 절석선으로 이렇게 철사로 배관을 묶어놔서 배관에 변형이 생기고 어, 이렇게 파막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추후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렇게 커팅하고 어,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새 배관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배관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자, 터진 부분은 이쪽 꺾인 부분에서 어, 어, 터졌고요. 이렇게 벽하고 바닥을 만나는 중간 지점에서 터졌고, 그리고 이쪽에 배관이 그 철사로 묶여 있어서 어, 나중에 또 터질 우려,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새 배관으로 위에까지 작업을 해줬습니다. 네. 네, 지금 배관 수리를 완료했고 여기 압력 오바로 걸어놨습니다. 자, 아까는 어, 압력이 계속 빠졌었는데 어, 지금은 수리하고 나서 압력이 정확하게 멈춰 있습니다. 자, 그 의미는 수리한 부분도 잘 수리가 된 거고, 이 세대 내에 다른 쪽 온수배관 전체에 압력이 걸려 있기 때문에 온수배관 전체에 문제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십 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지켜보고 압력 변화가 없으면 배관 수리 잘 된 겁니다. 그리고 다른 쪽 배관에도 문제 없는 거고요. 네, 지금 오바로 압력 세팅 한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고요. 전혀 미동이 없습니다. 네, 수리가 잘 됐습니다. 네, 이상 없습니다.
두 번째 전에.
네, 수전에서 어, 누수가 되는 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실리콘 작업을 해주면 만약에 혹시나 누수가 되더라도 아래 이렇게 실리콘을 타고 타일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주는 어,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은 이 에, 조금씩 새는 물이 타일 안쪽으로 이렇게 스며들어서 아랫집으로 누수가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전체 위로 다 해줄 필요는 없고 반 정도만 이렇게 해줘도 충분합니다. 예, 수전 일 년밖에 안 되셨다고 하는데 패킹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다 셉니다. 요거 어, 교체를 해야 됩니다. 배관은 이상이 있는 게 아니고 이쪽 어, 수전 그 안쪽에서 문제가 있어서 이것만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